다음 중 삼각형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을 모두 고르시오 라고 했습니다. 1번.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이 아닌 각은 모두 예각입니다. 우리 친구들 직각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죠? 한 각이 90도, 직각인 삼각형을 말해요. 그럼 나머지 각을 동그리각, X각이라고 한다면 세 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입니다. 그러면 이 90도를 제외한 동그리와 X의 합이 90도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. 당연히 그럼 동그리도 90도보다 작고 X도 90도보다 작아야 되겠죠. 그래서 둘 다 당연히 예각일 수밖에 없어요. 1번은 맞아요. 2번. 삼각형에서 가장 긴 변과 마주보는 각은 세 각 중에 가장 작은 각입니다. 우리 친구들 지금 이 2번을 이해하기 위해서 자, 연필 2개 또는 이제 나무젓가락도 좋습니다. 두 개를 딱 이렇게 붙여가지고 각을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이 끝에 실이 연결돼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자, 선생님도 지금 보이나요, 우리 친구들? 그러면 얘를 점점점 선생님 벌려볼게요. 그럼 이 각의 크기가 커지는 거죠. 그러면 끝에 이제 연결된 실의 길이는 점점 길어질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오므려 볼게요. 그럼 각이 작아지겠죠? 점점 이 실의 길이는 짧아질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삼각형에서는요, 우리 친구들 만약에 이러한 삼각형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 중에 가장 긴 변이 한눈에 봐도 이 변이에요. 그럼 이것과 마주보는 각이 세 각 중에 가장 큰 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마주보는 각과 변의 길이는 이 순서가 같다라고 볼 수 있어요. 가장 짧은 변에 마주보는 각이 가장 작은 각이 되는 거죠. 그럼 여기서 가장 긴 변과 마주보는 각은 세 각 중 가장 큰 각이 된다. 이게 맞습니다. 그래서 2번은 옳지 않고요. 3번. 직각삼각형은 둔각을 가질 수 없습니다. 1번에서 우리 생각해봤죠? 직각 하나와 예각 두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래서 둔각을 가질 수 없다라는 설명은 맞고요. 4번. 둔각삼각형에는 두 개의 둔각이 있을 수 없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둔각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 둔각삼각형이에요? 맞아요. 바로 이 한 각이 둔각인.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볼게요. 짠! 둔각삼각형이죠. 그러면 이 둔각은 90도보다 크죠? 180도보다 작고. 그러면 세 각을 더했을 때 180도가 돼야 되는데 나머지 두 개는 당연히 예각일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하나의 둔각과 두 개의 예각으로 이루어져 있죠. 그럼 두 개의 둔각이 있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맞는 말이죠. 한 개만 있습니다. 그 다음 5번 둔각삼각형에는 예각이 없습니다. 아니, 예각이 없다니요. 두 각은 당연히 예각일 수밖에 없어요. 2를 더했을 때는 90도보다 작으니까요. 그죠? 자, 따라서 옳지 않습니다. 그러면 잘못된 것은요? 몇 번? 2번과 5번을 찾을 수 있겠죠?